안녕하세요. 스타 강사 손민경이에요. 여러분, 요즘 삶이 무기력하신가요? 왜 무기력한지 아세요?
몰라요.
바로 기력이 없기 때문이에요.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넘어지고 지치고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. 성공한 CEO 빌 게이츠는 일어나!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. 바로 stand up.
뭐야, 일어나 stand up 같은 말이잖아.
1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아시나요? 하루 3시간, 10년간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법칙입니다. 20대 여러분들!
예!
하루 3시간, 10년간 꾸준히 노력하면 어떤 사람이 되는지 아세요? 바로 30대가 돼요.